비주얼, 실력, 끼, 모자람이 없는 K 아이돌. 그런 아이돌들이 노래 실력으로 비판을 받다? 가장 뜨거운 이슈를 가장 재밌게 맛보다. 달고나 이슈. 아이돌은 가창력이 부족하다는 것도 옛말. 최근 실력파 아이돌들이 뮤지컬과 경연 프로그램에서 이름을 알리고 그룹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아이돌에게 노래 실력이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되었는데요. 그런 와중 무대에서 부족한 라이브 실력을 보여주어 논란이 된 아이돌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신곡 More and More로 컴백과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한 트와이스. 하지만 앵콜 무대에서 음이탈이 나는 등 실망스러운 라이브를 보여주었는데요. 엠알 위로 육성이 그대로 전해진 라이브 무대였기에 실수가 더 크게 부각되었습니다. 트와이스의 앵콜 라이브에 대중들은 명성과 비교해 실력이 부족하다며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몇몇 멤버들의 태도도 함께 비판을 받았는데요. 감사하다는 인사를 반복하는 등 라이브를 피하려는 듯한 행동을 취하며 태도 논란 또한 불거졌습니다. 제이와이피 걸그룹에서 실력 논란이 있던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메가 히트곡 Tell Me의 주인공 원더걸스, 원더걸스 또한 가창력 논란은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데뷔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신인이 제이와이피식 창법으로 라이브를 소화하기 힘들었던 것일까요? 무대에 설 때마다 고음 구간에서 음이탈을 내어 대중들의 혹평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데뷔해 올해로 육 년차가 된 트와이스, 중독적이고 쉬운 멜로디로 전 세대에게 인기를 끌었고 지금까지 많은 기록을 세우며 케이팝을 대표하는 걸그룹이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에 데뷔해 이 세대 아이돌의 선두주자로서 활약한 원더걸스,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국민 걸그룹 반열에 올랐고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일 데뷔 십 주년이 되던 날 공식적으로 해체하였습니다. 원더걸스와 트와이스는 그룹의 명성과 달리 데뷔 초부터 가창력 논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트와이스의 경우 다인원, 다국적 그룹이라는 특성상 파트 분배가 불균형적이고 외국인 멤버들의 발음과 창법 때문에 가창력 문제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데뷔 이후 꾸준했던 실력 논란이 앵콜 무대 사건을 계기로 크게 터진 것입니다. 한편 보컬이 부족한 멤버가 고음 파트를 맡아 자주 음이탈이 났던 원더걸스. 실력이 갖춰진 멤버조차 제이와이피식 창법을 버거워해 불안정한 라이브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MORE&MORE 활동 중 불거진 가창력 논란, 하지만 트와이스는 별다른 대처 없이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한편 Tell Me 이후에도 So Hot, Nobody 등으로 크게 히트한 원더걸스. 많은 무대에 오르며 향상된 가창력으로 호평받았는데요. 이천십일 년 보컬 트레이너들에게 노래를 가장 못하는 아이돌 가수 일 위로 뽑혔던 원더걸스 소희. 하지만 소희는 이를 오히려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라 말하며 성숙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한편 예은은 Tell Me 시절 잦은 음이탈로 인해 무대 공포증을 겪었고 그 이후로도 한동안 Tell Me의 고음 파트를 부르기가 무서웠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트와이스의 앵콜 라이브를 본 네티즌들은 춤도 안 추고 부르는 무대에서 음정이 흔들리는 건 문제이다. 연차에 비해 실력이 부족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원더걸스의 경우 초반엔 다소 좋지 못한 평을 들었지만 Tell Me 이후 나아지고 있다, 익숙지 않은 창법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등 점차 여론이 좋아졌습니다. More and More 활동 이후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중단한 트와이스 정연, 정규 이 집 활동을 앞두었던 시기였기에 팬들의 걱정이 더욱 컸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서울 가요대상에서 다시 모습을 보이며 완전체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원더걸스는 해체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개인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선미는 이월 이십삼일 캣우먼 콘셉트로 새 앨범을 발매, 파격적인 퍼포먼스와 실력으로 대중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부족한 노래 실력으로 비판을 받은 아이돌 그룹들, 똑같은 비판을 받아도 후에 성장한 실력으로 호평을 받은 경우도 있는 한편 컴백할 때마다 가창력 논란에 시달리는 아이돌도 있는데요. 아이돌들의 가창력 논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달고나가 미처 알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